광야길을 걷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 이 절의 말씀을 제목으로 삼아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에게도 때때로 광야길을 걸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로 가기를 원하겠지만, 그러나 이제 우리가 좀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가지려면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를 걸을 때도 있고 때로는 광야길을 걸을 때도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의식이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 여기서 광야길을 걷게 하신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광야는 무조건 힘들고 나쁜 곳, 그래서 최대한 빨리 통과해야 하는 곳으로 생각을 합니다. 에, 그렇게만 생각을 하지, 광야 여정 가운데서 얻을 수 있는 보배로운 영적 경험과 교훈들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예 내 삶에는 좀 광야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광야길을 걸어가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를 가면 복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광야길을 가고 있으면 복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초보적인 신앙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을 때, 신앙의 깊은 자리에 들어가지 않았을 때 때때로 우리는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제는 우리가 좀 더 하나님을 알고 신앙의 깊은 자리에 들어갔다면 광야는 무조건 힘들고 나쁜 곳, 그래서 최대한 빨리 통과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 가운데 있을 때는 내가 이 광야 여정 가운데서 얻을 수 있는 보배로운 영적 경험이 뭘까? 그리고 여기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교훈은 뭘까? 이러한 것들을 찾아내는 작업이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다윗도 광야의 생활을 하면서 무조건 생고생만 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광야 생활을 통해서 오히려 축복의 미래를 감당할 수 있는 공부를 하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확신을 가졌어요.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광야를 거쳐서 왕이 되었거든요. 갑자기 그냥 왕이 된 것이 아니라 광야 생활의 긴 광야 생활을 거쳐서 왕이 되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광야를 거쳐서 왕이 되었기 때문에 왕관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또 여기에 또 반론이 나올 수 있겠죠. 아이고, 다윗이 잘못한 게 있는데요. 여러분, 손꼽잖아요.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손꼽, 손꼽는 걸로 다 합니까? 모자랄 때도 많지요. 그래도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잖아요.
한마디로 광야는 목마르고 배고프고 지치고 외롭고 위험한 곳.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칠고 힘든 땅이 광야인데 왜 이것을 우리가 좀 더 의식을 달리하자 하냐면, 놀랍게도 구약 성경 대부분이 광야를 무대로 전개되고 있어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말씀들이 거의 광야 생활이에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는 과정, 구원의 자리로 이르는 모든 과정 속에서 광야를 주로 무대로 삼아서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펼쳐갔을까? 이제 그러한 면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냥 문자적으로만 무조건 광야는 거칠고 힘들고 그래서 외롭고 힘든 것이다라고 생각하지만 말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들을 전개해 갔을까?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영웅들이 빚어진 곳이 광야예요. 하나님 앞에 쓰임, 쓰임 받았는데 보통 쓰임 받는 게 아니라 정말 한 시대를 풍미할 정도로 쓰임 받았던 믿음의 선, 영웅들이 다 뭐예요? 광야 생활을 통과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광야가 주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상히 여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광야는요, 엄청난 영적 의미가 있는 땅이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는 먼저 작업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특별히 사랑하신 백성이라면 아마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선택하고 특별히 사랑한 백성이라면 좀 편하게 살게 해주고 더 복받게 해주셔야 되지 않느냐. 바로 여기에 의미도 그거예요. 편하게 산다, 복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 무조건 푸른 초장이냐 이 말이에요. 광야에서도 얼마든지 편하게 살 수 있고, 광야에서도 얼마든지 복을 받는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오늘 말씀을 자세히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오늘 제목으로 삼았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십 년간 광야길을 걷게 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간 것은 자기의 의, 자, 자신, 자기들의 의지대로 걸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걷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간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살다가 죽게 만들려고 그랬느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이 광야길로 들어가는 것을 막아주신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광야를 지나가게끔 주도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걷게, 걷기 이전에 무슨 생활을 했어요? 사백 년간 넘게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고생을 했잖아요. 우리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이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이렇게 수없이 고생을 해왔는데 지금 또 광야입니까? 이렇게 물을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으면 바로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주시지 왜 굳이 광야라고 하는 힘든 중간 과정을 거치게 하셨을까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을 믿게 했고 또 저와 여러분에게 직분을 주셨으면 정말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좋은 길만 가게 해주고 말 그대로 푸른 초장으로만 가게 해주지, 때때로 왜 우리의 삶에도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광야가 지름길이어서 하나님이 광야길을 걷게 하셨을까요? 광야는 지름길이 아니에요. 오히려 광야는 짧은 시일 내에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무려 사십 년이나 빙글빙글 돌아가게 하셨다. 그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사십 년간을 광야에서 헤매고 헤매고 빙글빙글 돌다가 가나안 땅에 오겠다 보니까 돌아, 되돌아보니까 아이고 그 짧은 시일이면 그냥 직진으로 왔으면 오는 길을 사십 년을 넘게 한 거예요. 저는 이게 이 말씀이 실감나는 게요. 예비군 훈련, 동원 훈련을 들어가, 들어가서 뭐 그냥 뭐 차에 타고 가서 어디 어디 가니까 저 어디가 몰랐는데 산이었어요. 거기서 사박 오일 동안 빙글빙글 돌았어요. 그리고는 에, 끝나고 내려오는데 그것도 나, 낮에는 왜 거의 그냥 가만히 있고 밤에만 막 이, 이 행군도 하고 뭐 물도 건너고 막 이런 것도 해요. 그런데 예비군 훈련 끝나고 내려, 내려, 내려오는데 조그만 산이에요. 거기서 사박 오일을 지냈다는 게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에, 그 내려오면서 기차를 타고 오, 오, 이제 집을 오는데 저, 저기 연천 쪽 가서 에, 동원훈련을 받았는데 기차 안에서 문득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 정말 짧은 시일이면 그냥 가나안 땅에 바로 올 수 있는데 사십 년간을 돌게 한 게 지금 내가 우리가 지금 사박 오일 동안 예, 느꼈던 그런 것이 아닐까.
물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사십 년간을 빙글빙글 돌게 한 것은 일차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성경적으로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 광야길을 걷게 하신 거는 꼭 벌하시기 위해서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약속의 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그릇으로 연단하여 준비시키기 위함이었다. 바로 이거죠. 훈련이라고 하는 거는 그 다음 날을 좀 더 강하게 만드는, 그래서 어떤 일이 주어지더라도 감당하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 가나안 땅, 딱 땅, 땅에 들어가면 이미 우리는 말씀을 알고 있으니까 가나안 땅이 그냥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로 되어 있어요. 안 그렇잖아요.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며 광야 생활을 했던 엔게디 광야가 있는데, 이 엔게디 광야는 사해 근처에 인접해 있습니다. 사해, 죽은 바다, 물고기가 살 수 없는 바다. 사해는 표면이 지표에서 가장 낮은 호수이어서 엔게디 광야 지역에서 그 사해를 내려다보면은 한참 그 사해가 밑으로 펼쳐지는데요. 그 너무나 넓고 아름다워서 장엄하고 사방이 산도 없이 탁 트인 지형이라 조용하고 은은하게 불어오는 사막바람, 사막바람을 맞으면은 온 천하가 가슴에 안기는 것 같은 절경을 보게 된다. 다윗이 엔게디 광야, 이 여기 광야를 생활하면서 시편 오십칠 편의 오 절에 이러한 시를 지었어요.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엔게디 광야에서 이처럼 장엄한 묵상시를 남길 수 있었어요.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에서만 그러한 시를 남기는 게 아니고 광야에서도 이러한 시를 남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가 푸른 초장길을 걷든 광야길을 걷든, 여러분, 푸른 초장길을 걸을 때만 하나님이 계십니까? 광야길을 걸어갈 때도 하나님이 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푸른 초장 가운데 있을 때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아니에요. 광야 생활 가운데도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사십 년간 광야길을 빙글빙글 돌 때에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들이 추위 때문에 죽은 적 없고 더위 때문에 죽은 적 없고 옷을 못 입어서 혹은 뭐 신발이 없어서 부르트거나 이런 게 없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바로 이 엔게디 광야에 서서 사해를 비롯한 이 장엄한 장관을 내려다보며 다윗이 뭐 했을까요? 예배 드렸다는 것입니다. 푸른 초장에서도 예배 드리고 광야에서도 예배 드리면 이와 같은 장엄한 시를 지을 수 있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푸른 초원을 평안히 걸어갈 때는 신앙이 잘 성장하지 않는다는 통계가 있어요. 성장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타락하고 퇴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아는 것처럼 육십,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우리의 어머니, 우리의 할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그 위의 분들이 여러분 지금의 세대에 말하면은 뭐 라떼 찾는다 할지 모르지만 그분들의 신앙은 순수했어요. 비록 많이 배우시지 못해서 무지는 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면, 교회 일이라면 그냥 예, 아멘, 순종, 헌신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성장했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많은 사람들이 마치 일반적인 삶에 대해서는 마치 푸른 초원을 걸어가는 것 같아요. 자기만 게으르지 않냐고 열심히 일을 하면 다 먹고 사는 데는 문제는 없어요. 요즘은 다 웬만하면 젊은 세대들은 다 그냥 뭐 에, 누리며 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만 일을 하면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뭐 보세요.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찾지 않습니다. 그런, 그런 와중에 코로나로 인해서 아예 이제는 교회가 아닌 집에서 아니면 자기가 있는 곳에서 그래도 예배는 드려야 천국 간다는 생각을 하는지 예배 드리는 시대가 되었다는. 여러분, 자신도 놀라고 주위 사람도 감지할 수 있을 정도로 놀라운 영적인 도약을 하는 때는 대부분 너무나 힘든 광야를 지날 때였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할 수 있는 거, 하나님 찾는 거예요. 백이면 백 이해가 없었습니다.
물론, 물론 광야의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넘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대부분은, 그러나 대부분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광야의 아픔을 믿음의 도약으로 연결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가장 뜨거운 기도, 가장 은혜로운 예배, 가장 감동적인 헌신하는, 헌신하는 성도. 다 광야의 속에서 만들어지곤 했다는 거예요. 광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비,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특별한 장소입니다. 다시 오늘 말씀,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광야길을 걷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광야길을 걷게 하셨을까? 근데 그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이 뭐라고요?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특별한 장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광야가 힘들다고 무조건 빨리 통과할 것만 생각한다면 고통을 낭비하는 것이 될 거예요. 광야는 빨리 통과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광야의 여정 속에 담긴 영적 가르침을 제대로 배우고 통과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광야길을 걷고 있다. 그럼 얼른, 아, 하나님 지금 나를, 나, 나로 하여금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구나. 그럼 여기서 내가 배워야 할 게 뭘까? 깨달아야 할 것이 뭘까? 찾아야 할 것이 뭐지, 뭘까? 이러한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러한 자세를 갖지 않으면 우리는 얼른 우리가 나오는 행동이 뭐예요? 원망과 불평이에요. 왜 광야길을 걷게 하실까? 하나님 나 사랑하신, 내가 그동안, 그동안 하나님 앞에 한 게 얼만데. 사람이 하나님 앞에 해봐야 얼마나 하겠어요. 하나님이 우리 주신 은혜에 비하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러한 것도 좀 철저하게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광야를 통해 약속의 땅을 정복할 수 있는 위대한 챔피언이 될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가나안 땅을 차지하라고 했습니다. 차지하란 말은 뭐예요? 싸워서 이겨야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러분 얼마나 많은 예, 싸워서 이겨야 할 족속들이 많았어요. 우리의 인생에도 우리가 우리의 어떤 내가 원하는 삶들을 살아가면서 싸워서 이겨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싸워서 이겨야 할 것들을 만나면, 아, 내게 나는 왜 지금 이 힘든 길을 가지? 왜 나는 이렇게 힘든 일만 주어지지라고 생각한다면 결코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없어요. 그러면 위대한 우리 인생의 챔피언이 될 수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운동선수들도 보세요. 뭐 올림픽으로 비유하면 금메달을 따기까지 사 년, 팔 년, 십이 년 뭐 수없이 많은 훈련, 그리고 만나는 상대와 싸워서 이겨야 하는 그, 그런 것들이 다 고통의 훈련 시간 아니에요. 그거를 이겨낸 자는 금메달을 따는 거고, 이겨내지 못한 사람은 동, 도중에 하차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일반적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좀 생각이 달라야 되잖아요. 아, 푸른 초장을 걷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다. 그럼 푸른 초장을 만나면 푸른 초장을 만난 대로, 광야길을 만나면 광야길을 만난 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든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빨리 통과하기 위해 애쓰기보다 그 땅을 통해 성장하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여러분 잘 발견해서, 하나님은 그 깊으신 뜻을 발견하면, 광야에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발견하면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보물이 가득, 가득한 광야에서 좀 더 내가 강해지고 깊어지는 은혜로 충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광야를 만나도 푸른 초장을 걸어가도 늘 우리의 삶은 늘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삶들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광야의 시련은 우리를 나 자신을 내려놓게 만들고 오늘 삼 절 말씀처럼 나를 겸손하게 만들어. 사람이 자신밖에 모르는 것, 나밖에 모르는 것, 자신밖에 모르고 나밖에 모르면 나오는 행동이 뭐예요? 교만함이에요. 교만함이. 하나님은 성경에 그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아요. 겸손하고 낮아지는. 하나님 앞에서도 겸손하고 낮아져야 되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겸손하고 낮아져야 돼요. 근데 요즘 많은 사람 다 뭐예요? 자기가 다스리려고 하고 지배하려고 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통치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서로 그런 사람들끼리 또 만나면 부딪혀 싸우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예요. 정치적으로도 다. 정말 바른 사람들은 자기가 낮아지고 겸손해졌어.
다른 사람을 섬기려고 하고, 그러한 것들을 배우는 것이 뭐예요? 광야라고 하는 거예요. 광야길을 걸어가며 그 거칠고 힘든 광야에서 내가 그만큼 힘들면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또 힘들까. 그걸 이해하고 그 아픔들을 알게 되고, 그래서 그들에게, 그들에게 그 아픔들을 함께 도울 수 있고, 내가 그걸 겪어보지 않으면 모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난해보지 않은 사람은 가난한 자의 마음을 모른다고 하잖아요. 아파보지 않은 사람은 아픔, 그 아픔을 모른다고 하잖아요. 이 모든 과정을 거치게 하는 것이 바로 광야의 시련임을 오늘 하나님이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내가 낮아지고 겸손해지면 비로소 우리는 땅에서 눈을 들어 하늘을 보는 거예요. 눈을 들어 하늘을 봐라, 이거 의미가 있는 거예요. 뭐 하늘 보면 하늘, 푸른 하늘 보라는 얘기 아니겠죠. 하나님을 바라보. 내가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절망적인 상황이 놓여 있을 때, 내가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절망적인 상황이 뭐예요? 광야예요. 그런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절망적인 광야의 상황에서 가장 간절하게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그렇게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가장 간절하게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으면 하나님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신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면 우리가 가야 할 길들, 올 한 해도 가야 할 길이 있잖아요. 그 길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열려지게 되어진다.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